셋, 둘, 하나.
안녕하세요. 코리아 리크루트의 꼬끄입니다.
망고입니다.
<laughs> 코로나십구로 인해 얼어붙은 취업시장으로 취업준비생들의 마음에 조급함이 가득할 것 같은데요. 이런 안개 속과 같은 상황에 가장 필요한 것이 나침반이 되어줄 수 있는 정보 제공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희 코리아 리크루트는 취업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업준비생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로 거듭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직업전문학교로 저마다의 꿈을 안고 밝은 미래를 위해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는 학생들의 열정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채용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하고 그 밖에도 창업 소식, 대학 소식, 취업 교육 및 컨설팅에 대한 소식 등 취업에 관련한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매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취업준비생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로 알차게 채워져 있군요.
그렇습니다. 코리아 리크루트의 엔씨에스 뉴스는 취업을 희망하는 취업 준비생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언론사로서 생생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취업 시장의 최신 동향을 캐치할 수 있는 것도 엔씨에스 뉴스의 장점이지만 무엇보다 이용자들이 만족하는 부분은 치열하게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대학생들과 함께 취업을 위해 노력해오신 베테랑 취업 전문가들의 의견을 기고한 칼럼 섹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취업을 준비하는 취업준비생들의 곁에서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갔던 경험들이 앞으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좋은 길라잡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가뜩이나 취업이 어려운 상황에 코로나십구라는 상황까지 겹치며 막막한 학생들이 많았을 텐데 엔씨에스 뉴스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